어디서 맛있는 냄새 안 나요? 떡을 만들고 있나 봐요.
아트랄라의 구성품을 살펴볼까요? 미리 준비해주면 좋아요.
조물조물 진짜 송편을 만들듯이 맛있어 보이는 분홍색 송편도 만들래요. 먹음직스러워요. 그래도 입에 넣으면 안 돼요, 안 돼. 송편과 잘 어울리는 훈민정음 배경이에요. 어? 멋진 장식품들도 있네요. 당장이라도 먹고 싶은 모양의 송편이지만 액자에 양보할게요. 우리 집에 벌써 추석이 찾아온 것 같아요.